오늘은 어, 닭 앞가슴살이라고 이거 아시죠? 아, 사실 저 사료밖에 저는 준 적이 없는데 오늘 손님 중에서 예, 고양이를 처음 사랑하시는 분이 오셨나, 오셨어요. <clears throat> 가방에서 우리 이게 길냥이들이 있다고 이 닭 앞가슴살을 이렇게, 이렇게 포장이 돼 있네요. 난 처음 봤어. 예, 이거를 뜯어 가지고 두 개를 줬고, 근데 이제 그때 고양이가 없어서 어, 제가 따로 이렇게 모아 가지고 지금 이제 밥 주는 시간에 한번 줘보려고요. 아, 근데 이게 어디 건지는 모르겠고 가방에서 이게 착 나오더라고요. 어, 닭 앞가슴살이라고 먹어도 된대. 저렇게 짜니까, 짜면, 음, 잘 보려. 짜면 이렇게 짜볼게요. 쭉 나와 그냥. 어우, 깔끔하게. 우리 양이들이 좋아하겠네요. 쓰레기는 많이 나오네. 근데 어, 이렇게 보면 지금 뭐가 이게 불평등해. 어, 여기는 닭 앞가슴살이 하나 있고 여기도 앞가슴살, 앞가슴살이 있는데 여기는 지금 또 삼겹살 수, 삼겹살도 있단 말이에요. 그리고 새우 껍데기도 있고. 그래서 이거를 공통으로 분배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게 너무 커. 좀 잘라줄게요. 가위로. 일단은 고기 이 앞가슴살을 좀 먹기 좋게 이렇게 자르고. 예, 저도 이렇게 짜, 짜, 이런 거 줘본 적이 없는데, 아, 살 떨려. 어. 아, 근데 맛있겠다. 예, 연해요, 살이. 잘라보니까. 음, 그리고, 어, 요거는 너무 미끄럽네. 하, 이렇게 잘라가지고, 자, 먹기 좋게. 이제, 세 마리니까, 자, 얘도 좀 이렇게 좀 나눠 볼게요. 그럼 또 여기 좀 주고, 여기 좀 잘라주고, 한 번 더 잘라주고, 여기 주고, 이렇게 하면 되겠지. 음. 자, 자, 이렇게 오늘, 어, 오신 고객님이 주신 그 닭 앞가슴살 세 개, 예, 그거랑, 음, 삼겹살 좀 남은 거하고, 이렇게, 그리고 새우 껍데기, 이렇게 한번 줘보겠습니다. 얼마나 잘 먹는지 한번 가봅시다. Let's go! Let's go! Come on! 아마 지금 배고파서 난릴 거야, 지금.
자, 밥 먹자. 어? 혼자 왔어? 아이고, 어? 다 튀어나오네. 불 좀 켜고. 자, 오래 기다렸지? 가자. 어이, 저, 저 치즈 또 저 끼어 들어가려고. 꼭 이래, 얘는. 안 돼! 치즈 나가! 저리, 저리 가, 저리 가. 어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저리 가. 가자, 가자. 아이, 밀치, 일로 나와. 일로 나와. 밀치 일로 나오세요. 밥 먹자. 밥 먹자. 어, 그래. 자, 자, 자. 자, 자. 아유, 여기, 얘도 봐라. 어, 일로 와, 일로 와. 자, 덤비지 말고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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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명. 자, 여기, 여기. 자, 자, 여기 있네. 자, 세 명 같이 먹어. 아이고, 잘 먹네. 와, 앞가슴살이 진리인가? 어? 얘들 봐라. 맛있어요? 응? 와이고, 이거 먹는 게 정신이 없다, 이거. 어, 맛있어, 치, 어, 밀치도. 아이고, 잘 먹네. 우리 치즈도, 아이고, 치즈는 항상 꼬꾸라지 앉아가지고 옛날부터 먹더만. 이거 세 살 버릇 진짜 여든 간다더만 고양이도 마찬가지네. 아이고, 잘 먹는데 없어서 지금 큰일이네 이거. 아이고, 맛있어요. 어? 잘 먹는다. 아이고, 날씨가 장난 추워 죽겠다 진짜. 너 고생 많다. 어? 음, 아이고 진짜. 야, 대담 좀 하고 먹어라. 대답 좀 하고. 새우 껍데기도 아, 잘 와작와작 씹어 먹네 이제. 아이고, 잘 먹어요. 너 점심 안 먹었구나. 어? 점심 어디, 어? 가서 얻어먹지 못했어? 하, 이제 사료를 좀 더 갖고 와야 되겠네. 아이고, 껍데기 진짜 잘 먹네. 아우, 진짜 놀랬다. 새우 껍데기를 진짜 와작와작 씹. 아이고, 맛있어요. 무질하지? 응? 꼬문씨, 아이고, 진짜 빨리 먹네, 니는. 양은 비슷할 건데. 아유, 다 빨아먹고 지금 배가 좀 고프다.
아, 엉아, 다 먹었어? 사료 좀 더 가져올까? 응? <laughs> 뺐어. 그거 없다. <laughs> 아이고 바보야. 어? 그 밑에 건더기 남아 있는데, 어? 고무신이 싹 다 그냥 긁어 먹네. <laughs> 그거 없다니까. 줘봐, 줘봐. 사료 좀 더 가져올게. 자, 줘봐. 사료 가져올게. 사료. 자, 사료 가져올게. 일로 줘. 자, 사료 가져올게. 사료. 좀만 있어. 알았어, 알았어. 아이고, 배가 고픈가 보다. 있어, 잉? 어? 사료 가져올게. 뭐하노? 놀아요? 다 먹었어요? 밀치? 어, 어디 갔노? 어, 또 놀러 가는 것 같아. 이거 갈 거야? 아, 거기 있나? 응. 야, 고시 많이 먹어? 혼자 많이 먹네. 이 쟤도 어디가 한번 따라가 볼까? 어디가? 같이 가자. <laughs> 에이, 잘 노네. 저, 저기서 노는가 보다. 응? 너 뭐하노? 어? <laughs> 아이 귀여워. 어휴, 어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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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뭐하노? 밥 먹고. 어? 또 시작이네. 또 시작. 저것도. 밥만 먹고 나면 저렇게 둘이서 싸우더라. 아니 노는 건지 소화시키는 건지 모르겠지만. 저, 그래, 오늘 낮에, 어, 저희 빈센트에 오셔가지고, 어, 우리 양이들을 위해서 앞가슴살, 예, 주신 그 고객님 너무 감사드립니다. 다음에 또 양이 보러 오신다는데, 예, 그때 꼭 놀러 오십시오. 지금 쟤들은 신났다. 밥 먹고 배부르고. 재밌어?